플란더스의 개. 벨기에 플란더스 지방에 네로라는 아이가 살았어요. 네로는 그림 그리는 것을 참 좋아했지요. 네로는 할아버지와 둘이서 우유를 배달했어요. 가난했지만 행복했답니다. 어느 날 네로는 길가에 큰 개가 쓰러져 있는 것을 보았어요. 개는 파트라슈라고 쓰여 있는 이름표를 목에 걸고 있었지요. 네로는 파트라슈를 집으로 데리고 가서 정성껏 돌봐주었어요. 파트라슈는 금세 기운을 되찾았어요. 할아버지와 네로가 우유를 수레에 싣고 배달하러 나서니까 파트라슈가 멍멍 짖으며 쫓아왔지요. 수레를 자기가 끌겠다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그만 할아버지가 병이 나고 말았어요. 네로와 파트라슈 둘이서 우유를 배달해야 했지요. 네로는 우유를 다 배달한 다음에는 늘 성당에 들렀어요. 네로에겐 한 가지 소망이 있었거든요. 성당 안에 있는 예수님 그림을 보는 것이랍니다. 하지만 너무나 유명한 그림이어서 돈이 없으면 볼 수 없었어요. 네로에게는 좋은 여자친구가 있었어요. 알로아이지요. 그런데 알로아 아버지는 네로를 무척 싫어했어요. 네로가 가난했기 때문이지요. 어느 날 네로가 알로아를 그리고 있을 때였어요. 알로아, 네로 같은 가난뱅이와 놀면 안 돼. 알로아의 아버지가 알로아를 데리고 가버렸어요. 네로는 아주 슬펐지요. 며칠 후 네로는 미술대회가 열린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나도 그림을 내야지. 일 등을 해서 상금을 받으면 할아버지 약을 사드릴 거야. 네로는 틈날 때마다 열심히 그림을 그렸어요. 흰 눈이 보슬보슬 내리는 날에 그림을 완성했지요. 네로가 미술대회에 그림을 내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었어요. 소복소복 쌓인 눈 속에 인형이 떨어져 있었지요. 새 인형이네. 알로아에게 선물해야지. 네로는 곧바로 알로아네 집으로 갔어요. 그리고 알로아 방 창가에 인형을 살짝 두었지요. 그날 밤이었어요. 밖에서 소란스런 소리가 났어요. 불이야. 알로아네 집에 불이 났다. 네로는 깜짝 놀라 알로아네 집으로 달려갔어요. 마을 사람들이 힘을 합해 겨우 불을 끌 수 있었어요. 네로도 열심히 물을 날랐지요. 잠시 후 알로아의 아버지가 네로한테 성큼성큼 다가오더니 멱살을 잡고 소리쳤어요. 네로, 내가 불을 놓았지? 내가 여기에서 기웃거리는 것을 본 사람 있어. 아, 아니에요, 아저씨. 알로아의 아버지는 물론 마을 사람들 모두 네로의 말을 믿지 않았어요. 하나같이 네로에게 쌀쌀맞게 대했지요. 이제 모두들 네로네 우유를 먹지 않았어요. 오래되지 않아 네로에게 더 큰 슬픔이 찾아왔어요. 할아버지가 돌아가신 것이지요. 할아버지, 저는 이제 어떻게 해요? 네로는 엉엉 울었어요. 파트라슈도 옆에서 낑낑거리며 울었지요. 크리스마스 이브 날에 미술대회 결과가 발표되었어요. 네로는 상을 받지 못했어요. 실망한 네로가 힘없이 비틀비틀 걸어가고 있을 때였어요.
파트라슈가 눈 속에서 지갑을 하나 찾아냈어요. 알로아 아버지의 것이었지요. 네로와 파트라슈는 알로아네 집으로 달려갔어요. 아저씨, 우리 파트라슈가 아저씨 지갑을 찾았어요. 그러니 제발 파트라슈를 돌봐주세요. 네로는 파트라슈를 맡기고는 울면서 알로아네 집을 나왔어요. 얼마 후 파트라슈도 알로아네 집을 뛰쳐나왔어요. 그러고는 네로를 찾아 냄새를 맡으며 걸어갔어요. 네로는 성당 안에 쓰러져 있었지요. 파트라슈, 드디어 그림을 봤어. 난 이제 더 바랄 것이 없어. 파트라슈가 네로의 얼굴을 핥았어요. 크리스마스 날 아침이었어요. 서로 부둥켜 안은 채 숨진 네로와 파트라슈를 마을 사람들이 발견했어요. 모두 눈물을 흘렸지요. 네로야, 내가 잘못했다. 그렇게도 착한 너를. 알로아의 아버지는 네로를 가슴에 안으며 깊은 후회했어요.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려요. 준준아빠.